안녕하세요. 카페24에서 내 쇼핑몰에 이런 메인 이미지, 이런 이미지들을 바꾸거나 할 때 FTP를 사용해야 하죠. 그래서 오늘은 FTP 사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FTP 사용 방법은 크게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카페24 자체 파일 업로드가 있고, 두 번째로는 외부 FTP, 파일질라, 흔히들 많이 사용하는 파일질라 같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먼저 카페24 자체 업로드부터 알아보죠. 일단 카페24 이렇게 로그인 해주시고요. 여기에 디자인이라는 탭이 있어요. 디자인에 들어오시고 여기에 웹 FTP 있죠. 이걸 누르신 다음에 웹 FTP 접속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런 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파일 업로드 접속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게 FTP 접속 완료예요. 이제 여기서 내가 원하는 폴더를 이렇게 선택해서 여기에 이미지를 업로드하거나 내 컴퓨터에 있는 그 add file을 눌러서 그 내가 원하는 뭐 이미지 같은 걸 업로드하거나 하면 되고요. 매우 간단하죠. 매우 간단한 만큼 이 방법은 뭐 대용량의 혹은 다량의 파일을 다루거나 혹은 디테일하게, 엄청 디테일하게 파일을 관리한다 할 때 조금 불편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두 번째 방법, 즉 외부 FTP를 사용하는 방법 알아볼 거예요. 먼저 구글이나 네이버에 이런 식으로 파일질라라고 검색해 주시고요. 여기 파일질라 나오죠. 네, 뭐 이거 첫 번째 거 이거 누른다 치면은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파일질라 압축 파일이 다운 될 건데요. 이제 다운을 완료하고 이런 창이 나오는데, 이런 창에서 이제 설치를 완료해 주세요. 설치 완료해주고 나면은 파일질라를 실행하시면 여기에 이런 아이콘이 나오는데요. 사이트 관리자 열기라는 아이콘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이런 창이 나오고요. 여기서 새 사이트를 눌러주세요. 새 사이트를 누르면 이런 창이 나오죠. 여기서 그 프로토콜은 FTP 놔주시고요. 호스트는 그 내 도메인 입력해 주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www.riseweb.com 뭐 이런 식으로 .kr 뭐 이런 식으로 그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암호화 같은 경우는 뭐 굳이 건들지 않아도 돼요. 이대로 냅둬 주시고 포트도 그냥 냅둬 주세요. 그 다음에 로그온 유형에 일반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내 카페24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연결을 누르면은 접속이 되실 거예요. 접속이 이렇게 되면 접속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FTP에 접속하고 간단히 다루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그 카페24 내부에서 지원해주는 파일 업로드는 되게 간단하게 빠르게 빠르게 이미지 하나 두 개 정도 업로드 할 때는 편한데, 좀 대용량의 파일 혹은 대량의 파일을 다루실 때는 이렇게 파일질라로 다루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카페24 쇼핑몰 운영에 관한 팁들은 제 채널에 오시면 뭐 다른 것도 많으니까요. 한 번씩 와서 확인해 주세요.